집안 청소에 아이를 참여시킬 안전한 방법을 찾고 계세요? 소근육 운동 능력을 훈련할 수 있는 재밌는 목재 광내기가 어떨까요? 자이에게 필요한 건 도구들이 담긴 작은 트레이예요. 작은 손으로 들고 다니기 편하죠? 자이가 작은 스펀지와 독성 없는 식물성 기름으로 닦고 있어요. 작은 용기엔 딱 맞는 양의 광택제가 있죠. 일이 끝나면 고맙다는 말도 잊지 마세요. 대부분의 집안일은 끝이 없어요. 과정이 중요하죠. 엄마와 아이가 함께하는 즐거운 여행 같은 거예요.